네, 오늘 어, 두 가지가 바위솔 새로 들어와서 요즘 겨울이라 구하기 힘든데요. 제가 음, 두 가지만 올려드릴게요. 얘는 새로 들어온 진주 바위솔. 진주 바위솔이 좀 가격대가 있죠. 만 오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음, 칠 센티미터 분인 것 같아요. 칠 센티미터 분. 네, 칠 센티미터 분에 진주 바위솔이 어, 얘는 물이 들면 정말 이쁘대요. 지금 농장에서 가져와서 물이 이제 들기 시작하는데요. 저희도 하우스에다가 우선 놔둘, 놔둘 테니까, 어, 밖에 놔두니까, 네, 비 맞고 눈 맞아서 택배 보내기가 힘들더라고요. 저희도 밖에 놔두면 물이 더 이쁘게 들어요. 근데 지금 이제 새로 농장에서 하우스에서 들여온 거라, 네, 어, 노지 나나도 바위솔은 잘 삽니다. 월동 가능하고요. 네. 블랙 진주 바위솔은 어, 저는 영상에 있고요. 새로 들어왔는데, 어, 수입 바위솔, 수입 바위솔, 바위솔은 어, 수입이 돼서 이름이 없는 바위솔이에요. 똑같은 바위솔이 아닙니다. 수입 바위솔은 네, 한 포트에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생겼는데, 어, 전에 도미닉스하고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조금씩 들, 틀리네요. 이렇게 물이, 얘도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습니다. 안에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라 얘가 이뻐요. 초이스 비싸, 비슷하기도 하고. 네, 수입 바위솔 육천 원입니다. 네, 바위솔, 어, 몇 가지가 들어와서 마감됐던 게 다시 들어왔어요. 그리고 한 가지만 브론즈는 우리 집에 없었는데 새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많이는 물량을 안 받았고요. 겨울이라 제가 택배로 받아서 얼마 없습니다. 골드너겟은 마감이 돼서, 음, 다시 들어왔어요. 음, 뒤에 영상이 있겠지만은, 네, 그거는 마감됐고 앞에 새로 들어왔어요. 새로. 골드너겟은, 어, 이렇게 금색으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이쁘죠? 그래서 가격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자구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가-, 자구가 두세 개씩 다 달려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네, 금방 크니까, 예, 키워보세요. 저희도 밭에 몇 개 띄어서 심었는데 금방 크더라고요. 네, 골드너겟은 한 포트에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한 포트에, 네, 팔 센티미터 분인 것 같아요. 삼만 육천 원. 그 다음 또 연무신, 연무신도 없어서 마무리 마감돼서, 네, 들어왔어. 근데, 어, 어떤 분이, 어, 또 많이 찜하셔가지고 몇 개 안 남아요. 연무신은 지금 물이 안 들었어요. 농장에서 물을 팍팍 주고 키우셨나봐요. 그래서 얼굴들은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무신은 팔천 원. 네, 마감돼서 새로 들어왔습니다. 물이 마당에 놔뒀으면 물이 들었을 텐데 오늘 새로 들어온 거예요. 네, 자.
턱스트롬 선셋 이거 없다고 취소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요. 턱스트롬 선셋 칠천 원. <laughs> 네, 칠천 원. 지금 물 들어가고 있죠? 제가 물든 모습을 택배로 와서 이런 데가 모래가 좀 있어요. 그래 이해하시고 털고 이렇게, 어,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석드롬 선셋은 칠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브론즈. 브론즈는, 어, 피핀하고 거의 비슷하게 물이 들은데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 우리 집에 들어왔는데 뒤에 있는 영상 브론즈는 브론즈 파스텔이고요. 얘는 브론즈예요. 네, 이렇게 물이 하나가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네요. 네, 이렇게 전부 다 파란데 한 개만, 한 개 가운데 한 개만 좀 수상합니다. 이것만 가운데 딱 물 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물 들어가네요. 피핀하고 거의 비슷한데 좀 더, 어, 진하게 물이 든 것 같습니다. 네, 브론즈는 삼천 원입니다. 네, 노즈마리입니다. 노즈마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았네요. 노즈마리 얘는 정말 이쁘게 물이 든 것 같습니다. 자, 노즈마리 다섯 개 남았어요. 노즈라미, 노즈마리는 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실버 카네올. 실버 카네올은 한 포트에 사천 원씩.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얘도 지금 노제가 있습니다. 실버 카네올, 네, 한 포트에 사천 원씩입니다. 자, 육십이 번부터는 바이솔 화분 갑니다. 네, 이, 전에 이거는 올렸던 건데요. 제가 또 올립니다. 자, 작은 거는 이십삼, 그 다음 센티미터 세 개 세트예요. 이십육, 그 다음에 제일 큰 거는 삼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사만 원을 갑니다. 세 개 세트 바이솔 화분이에요. 네. 자, 바이솔 화분으로 딱 좋은 화분. 네, 국내분입니다. 요렇게 세 개 세트. 네, 사만 원입니다. 세 개 세트 사만 원에 갑니다. 네, 색슨 바이솔입니다. 어, 저희 지금 노지에 놔두고 키우고 있는데요. 어, 얘는 <laughs> 주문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남겨놓은 거예요. 네, 색슨 바이솔은 오만 팔천 원씩에 판매합니다. 네, 이렇게 노지에서 나나도 추워도 잘 살아요. 색슨 바이솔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서요. 네, 색슨 바이솔은 오만 팔천 원입니다. 엄청 노지에 있어서 엄청 이쁜 아이들. 수입 바이솔 팔천 원짜리.
어, 발키리 바이솔 칠천 원. 지금 안에가 이렇게 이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물이 전부 다 들면 엄청 이쁩니다. 발키리 바이솔. 지금이 안에부터 차근차근 물이 들어가는데요. 빨갛게 물 들어가죠? 네, 완전 빨갛게 물들어요. 보세요. 네, 이제 아주 진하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음, 농장에서 팔할 때 와가지고. 네, 발키리 바이솔은 칠천 원입니다. 자, 얘는 포토레드 와인, 포토레드 와인 팔천 원. 포토레드 와인도 제가 많이 갖다 팔았죠. 어, 물이 이쁜 거를 지금이 물이 많이 들었죠? 지금요. 이렇게 제가 노지에다가 놔놨더니 물이 이쁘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포토레드 와인은 팔천 원씩입니다. 엄청 이쁘게 물 들어가고 있네요. 다음, 어, 요거 아이핀? 아이핀도 물이 들었어요. 노지에 놔두니까 이쁘죠? 시분에 있어요. 블랙 진주. 블랙 진주도 물 들어가면요, 어, 키워보신 분들은 안가 봐요. 정말 이쁘게. 네, 이렇게 블랙 진주 육천 원. 네, 그 다음에 자, 여무신 보세요. 요렇게 이뻐요. 여무신. 먼저 주문하신 분은 이것 먼저 드릴게요. 이게 먼저 들어온 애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 여무신은 팔천 원. 아까 저그 여무신 어, 제가 찍은 거 있죠? 그 다음에 호랑이 바이솔. 얘는 호랑이 바이솔인데요. 호랑이 바이솔 같지가 않습니다. 자, 호랑이 바이솔인데 어떻게 이렇게 클 수 있나? 내가 생각하는 호랑이 바이솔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이쁘죠? 제가 호랑이로 지금 팔고 있는데 호랑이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냥 <laughs> 저것만 이것만 아닌가? 어, 전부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 한 포토만 호랑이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자, <laughs> 호랑이 바이솔은 <laughs> 이거 무거워. 떼기가 한 포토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호랑이 바이솔. 호랑이 바이솔은 사천 원씩입니다. 네, 이쁘죠? 지금 노지에 많아서 호랑이 바이솔 네, 사천 원. 그 다음에 또 능견 바이솔 갑니다. 능견 바이솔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 완전 이뻐요. 이렇게 완전히 장미꽃 같죠? 능견 바이솔 이렇게 이뻐요. 새끼들도 주렁주렁 이렇게 색깔이.
이거 이렇게 냉견 바이솔. 음, 새끼들 네 마리가 참 귀엽죠. 네, 이렇게 냉견 바이솔 사천 원. 네, 냉견 바이솔 사천 원입니다. 제가 영상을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한 거는요, 어, 저희 집에 있는 바이솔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어, 팔린 거 빼고 어, 또 올리고 올리고 하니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막 댓글에다가 그런 악플을 다신 분들은 좀 곱지 않은 분인 것 같아요. 네, 자, 적바이솔 삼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저 열심히 장사한다고 자, 장사하고 영상 올리고 하는데 힘 빠지게 댓글에다 악플 다신 분이 가끔 계셔요. 네, 적바이솔 삼천 원입니다. 자, 자, 이제 골든 방솔, 골드 러겟이라고 부르죠. 삼만 육천 원씩입니다. 한 파트에. 얘는 어, 진하게 물들어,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지금 엄청 요렇게 이쁘죠. 황홀합니다. 골드 러겟. 좀 단가가 있는데 너무너무 이뻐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보이시죠? 정말 노지에 나누니까 바이솔이 환상적입니다. 자, 이쁩니다. 이뻐. 그 다음에 얘도 레드 드래곤입니다. 레드 드래곤은 이만 원입니다. 얘도 대형종입니다. 새끼가 안, 안, 안 나온 것 같아요. 얘는 어, 제가 아직은 다 가져와서 맨날 팔아서 새끼 나온 것을 못 봤어요. 네, 레드 드래곤은. 자, 누주는 어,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포트 남았는데 누주 팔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팔천 원. 다 지워졌네. 네, 누주 팔천 원. 내가 이제 내놔서 얘는 이제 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누주는 정말 물들면 이뻐요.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도 알 겁니다. <laughs> 자, 누주 팔천 원. 자, <laughs> 또 제가 오늘 영상 안 끊고 그냥 <laughs> 돌아다니면서 찍을게요. 구경하세요. 구경해. 불, <laughs> 붉은 솜털. <laughs> 붉은 솜털. 아, 얘가 붉은 솜털 찍었나 안 찍었나 모르겠네. <laughs> 자, 붉은 솜털입니다. 붉은 솜털은 오천 원씩입니다. 물이 이쁘게 들었죠? 네. 자, 이렇게 물, 지금 붉은 솜털은 완전 빨갛게 물들어요. 정말 이쁩니다. 내년 봄 되면 <laughs> 완전 빨개요. 자, 붉은 솜털. 네, 오천 원씩. 네, 호랑이 바이솔도 여기가 있는데 정말 이쁘게 물들었네요. 자, 붉은 솜털 오천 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그 다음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요렇게 제가 전에 이거 한 송이에 삼천 원씩 팔았죠. 근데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냥 가져가시면 이, 엄청 싸게 제가 판 거예요. 오천 원. 자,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오천 원씩 한 포트에. 자, 노즈봉황 갑니다. 노즈봉황은 정말 이쁩니다. 노즈봉황. 네, 요렇게 물이 환상적으로 들었어요. 자, 큰 포트. 이 노즈봉황은 어, 빨갛게 물들어. 이뻐요. 여름에, 여름에도 이게 심어놓으니까 노즈봉황은 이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제가 여름에 한번 심어봤거든요. 자, 노즈봉황 엄청 이쁘죠? 자, 음. <laughs> 자, 노즈봉황 팔천 원입니다. 다음 빅레드입니다. 빅레드가 정말 어, 강하고 이쁩니다. 빅레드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빅레드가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쁘죠? 정말 이쁩니다. 빅레드입니다. 자, 너무너무 이쁘, 이쁘네요. <laughs> 노지에 놔두니까 바이솔이 정말 이쁘죠? 네. 자, 빅레드는 사천 원씩입니다. 다음 이거는 하이디펠러 만 원씩입니다. 하이디펠러. 하이디펠러는 네, 요렇게 특이 종류죠. 수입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네, 귀한 종류예요. 귀한 종류. 하이디펠러 만 원. 이렇게 하이드펠러. 자, 하이드, 아, 빅레드 대자예요. 빅레드 대자인데 어, 빅레드 보세요. 이 분하고 하면 이렇게 커요. 빅레드. 예, 조그만 거는 사천 원인데 큰 거는 팔천 원씩입니다. 네, 저, 저쪽에가 팻말이 꽂아져 있나 봐요. 빅미, 빅레드 대자는요 정말 이뻐요. 이렇게 큰 분에 이렇게 커요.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어서요. 이렇게 네, 빅레드 이쁘죠? 네, 분이 큰 분이에요. 그래서 빅레드 이거는 팔천 원. 네, 다음 어, 또 자, 스윗바이솔 네, 팔천 원입니다. 스윗바이솔 소 있고 대말 대로 주시라고 하면 됩니다. 스윗바이솔 팔천 원. 자, 스윗바이솔은 하나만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었네요. 죽어가나? 네, 하여튼 아직은 어, 이렇게 물들어요. 스윗바이솔 엄청 이쁘죠? 강하게 보입니다. 정말. 네, 올해 제가 얘는 처음 들어온 아이인데 물이 이렇게 지금 이쁘게 들어가죠? 스윗바이솔 엄청 이쁠 것 같아요. 같아요. 자, 보이시죠? 네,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스윗바이솔 팔천 원. 네, 스윗바이솔 팔천 원입니다. 자, 눈꽃 바이솔입니다. 네, 눈꽃 바이솔은 이만 원입니다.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쁘죠? 어, 눈꽃 바이솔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눈꽃 바이솔 이만 원입니다. 네, 이제 여기 이천 원짜리, 네, 어, 브론즈 바이솔, 네, 브론즈 바이솔, 네, 이천 원입니다. 여기서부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네, 이천 원짜리 쭉 브론즈 바이솔이고, 얘는 블랙탑 바이솔. 어, 가져온 지가 좀 돼서 엄청 굳혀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 아침이라 사진이 잘 안 나오네요. 어, 보이시죠? 블랙탑은 묵은둥이들이에요. 네, 블랙탑 이천 원. 그 다음에 백해 바이솔, 백해 바이솔, 네, 이천 원. 백해 바이솔 포트는 다 똑같아요. 백해 바이솔 이천 원. 다음 일리안 바이솔 이천 원. 일리안 바이솔. <laughs> 네, 이렇게 일리안 바이솔 한 포트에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얘는 벨기에 바이솔. 벨기에 바이솔도 물 들어가고 있죠? 네, 한 포트에 이천 원. 이렇게, 네, 쭉. 그 다음에 마지막 삼색비. 네, 삼색비 이천 원. 삼색비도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근데 지금 노지 아니고 하우스에 있어서 물이 좀 덜 들었는데 노지에 놔두면 이쁘게 물들 겁니다. 삼색 바이솔 이천 원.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